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돌입니다. 자, 이번에 초월자 반 관련해서 개발자 노트에 새로운 소식이 하나 올라왔죠. 자, 오늘은 그래서 개발자 노트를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자, 4주년 페스티벌 영웅 관련 성능 조정에 대한 안내라고 합니다. 자, 요거 초월자 반에 관련한 얘기인데 일단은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면 상향 조정에 관한 얘기예요. 자, 계속 보겠습니다. 4주년 업데이트를 맞아 출시한 페스티벌 영웅인 초월자 반은 기존 메타를 순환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개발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방향으로 상대방의 핵심적인 영웅을 제압하고 전투를 시작해 유리한 전투를 가져갈 수 있는 컨셉으로 스킬과 개성이 구성되었습니다. 자, 아무래도 표식을 받고 이제 저격을 사용을 하면 거의 한 턴에 하나씩 잘랐죠. 자, 다만 전투 시작과 함께 상대 주요 영웅을 끊어낸다는 부분이 턴제 전투에서 굉장히 메리트를 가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해당 효과를 발동시키는 조건과 전투의 유지력 면에서 리스크를 갖도록 영웅의 밸런스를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그쵸? 일단은 무조건 하나를 끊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표식을 한번 사용하면 사라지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4주년 업데이트 이후 초월자 반을 획득하신 많은 모험가 여러분들께서 반의 성능과 관련하여 활용이 어렵고 페스티벌 영웅으로서의 강함이 충분하지 않다는 이례적으로 많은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좀 이례적으로 많았대요. 그 정도로 많았나? 이러한 모험가 여러분들의 피드백을 바탕으로 7개 대죄 초월자 반을 전반적인 사용성 및 승률 데이터를 재검토했습니다. 자, 과정에서 모험가 여러분들의 성장 상태에 따라서 영웅의 승률과 활용도가 크게 차이나는 부분들을 확인하였고, 특히 성장이 높지 않은 모험가 사람들, 이제 중상위권, 아니 중상위권이 아니고 중하위권이겠죠? 반의 컨셉에 따른 영웅 활용이 몹시 어려운 상태인 점을 확인하였습니다. 근데 이건 좀 맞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코스튬 강화가 안 되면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 것 같거든요. 이와 관련해서 긴급하게 논의를 진행했고, 결과 초기에 목표로 했던 기존 메타의 순환 목적이 모든 사람들에게 충분히 체감되지 않았던 점, 그리고 원작의 특징과 강화를 바탕으로 구성되는 페스티벌 영웅의 위상을 지켜나가고자 하는 방향에서 초월자 반의 성능을 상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사실 원작에서는 이게 인듀라 파편들을 한 번에 한 마리 놓쳤나? 그때? 한 마리 놓친 거 빼고 다 잡을 만큼 굉장히 좋은 캐릭터거든요. 근데 그만큼의 그건 아닌 것 같긴 해. 지금 게임 캐릭터로 나왔을 때 보면은. 자, 모험가 여러분들이 초월자 반을 만날 수 있는 4주년 기간 내에 상향을 완료하고자 수정 방향 및 논의 내용 내부 검증을 진행했고, 초월자 반의 기존 컨셉을 강화하고 일부 약점을 보완하는 형태로 상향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제일 중요한 문제였던 성장 단계가 높지 않은, 그러니까 중하위권층들의 유저들도 반의 컨셉과 성능이 체감될 수 있도록 필살기 레벨이랑 연동된 데미지 상승 수치, 이거 공관능이겠죠? 하한선을 상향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퍼센티지가 그렇게 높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필살기 레벨에 따라 올라가는 수치가. 근데 그거를 이제 좀 많이 상향을 시킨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반의 핵심적인 컨셉인 집중의 표식 디버프, 치확 100% 감소 그거죠. 역시 저격 효과 스킬을 통해 삭제되던 부분 한 턴 때리면 삭제됐었어요. 일정 턴 동안 유지되는 사양으로 변경을 하여 스킬 활용의 폭을 높일 수 있도록 조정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 표식을 새겨놓으면 저격을 썼을 때 바로 사라지지 않게 만든다는 거네요. 원래는 이제 표식을 새겨놓고 저격을 쓰면 바로 표식이 사라졌죠. 근데 이제 표식을 한 번에 안 사라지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몇 턴 동안 유지가 되는지는 뭐 아직까지는 미지수니까 이걸 나와봐야 될 것 같고요. 또한 반의 생존력을 일부 상향하여 불리한 상황에서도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변경할 예정이며, 조합의 사용법에 관련해서도 조금 더 다양한 영웅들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방향으로 상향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생존력의 일부, 사실 이거는 제가 지금 코스튬 강화를 다 한 상태라 이거에 대한 체감은 별로 모르겠어요. 왜냐면 바피감도 들어있고 생관능도 들어있어서 저는 사실 이거에 대해 큰 체감을 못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개선할 필요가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조합의 사용법. 그러니까 지금은 일곱 개의 대죄 캐릭터들로만 보통 덱을 구성하죠. 페다 할고 반이라던가, 뭐 페다 얼티밋 반이라던가, 뭐 얼티밋이랑 반이랑 같이 쓰는 뭐 다른 덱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게 되는데, 조금 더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을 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뭐 인간 종족을 또 포함시키지 않을까 싶은데, 뭐 정확히는 또 이것도 나와봐야 알겠죠. 다음 출시된 영웅의 성능을 상향 조정하는 것이 많은 유저분들에게 혼란을 드리고 영웅 성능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다는 점을 알고 있기에, 그쵸? 사실 이 개선이라는 것 자체가 한 번 낸 캐릭터를, 그것도 페스티벌 캐릭터로 낸 캐릭터를 조정한다는 게 지난번에 마류드 사건 때도 있었지만 좀 그쵸, 많이 좀 반발감이 좀 심하긴 해요. 4주년 긴 기점으로 많은 유저분들이 기대하셨던 만큼 부응하지 못했던 점, 그리고 앞으로의 페스티벌 영웅에 대한 모험가님들의 기대감을 지키고 싶은 마음으로 상향 조정을 결정하게 됐습니다. 근데 지금 제 유튜브 댓글만 봐도 사실 반 평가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공식 이제 통계, 칠대죄 팀에서 나오는 통계로 봤을 때도 좀 이례적으로 많았나 봐요. 말씀드린 대로 이례적으로 성능이 기대 이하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나 봐요. 상향 조정은 6월 8일 목요일 다음 주네요. 업데이트 적용을 목표로 하고 있고 최종 테스트를 진행 중인 상태고, 구체적인 조정 내용은 업데이트 공지를 통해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은 지금 여기 명시되어 있는 이제 공관능, 필살기 공관능 상승이나 표식 유지 턴수, 그 다음에 하나 더 뭐야, 조합을 조금 더 넓힌다는 요런 방향성 이외에도 조금씩 더 추가될 수도 있겠네요. 아직까지는 최종 테스트 중이니까.
저는 근데 사실 표식만 좀 유지시켜줘도 굉장히 높은 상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표식이 강제됨에 따라서 사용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반패가 표식패가 안 뜨면 저격패가 완전 쓰레기패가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기도 했고 좀 별로라는 느낌을 받는 부분이 대부분 거기에 있지 않았나라는 느낌이 드는데, 이 표식 상향만 해도 솔직히 말해서 저는 굉장히 높은 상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또 조합법에 따라 또 다양화가 될 수 있다는 것부터도 굉장히 좋은 상향면이겠지만, 이게 과연 어느 정도로 광범위하게 바뀔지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결과는 당연히 없을 거지만 그래도 대다수의 유저분들이 좀 만족할 수 있게 조정이 된다면 저는 뭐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진짜 얼마나 많았길래 <laughs> 공식 이거 포럼에서 이례적으로 많은 피드백을 줬다고 할 정도로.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점, 필살기 레벨에 따른 공간능 증가, 이거 하한선 높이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요새 들어서 필살기 레벨에 영향을 받는 이제 페스티벌 캐릭터가 대부분이잖아요. 거의 다죠. 뭐 연옥반 때부터 시작해서 거의 다인데, 이 격차를 줄여주는 것만 해도 사실상 이제 무과금 저자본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이제 명함만 따도 충분히 쓸 수 있을 그 정도가 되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뭐 정리해보자면 일단 첫 번째로 전체적으로 반이 상향이 된다는 점, 그 상향 조정안에 대한 첫 번째가 이제 표식을 턴제로 늘려서 저격이 쓰레기패가 되지 않게 만든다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반의 생존력 일부를 상향을 해서 불리할 상황에도 한 번에 역전할 수 있는 각을 만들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고 하고요. 또 마지막으로 조합을 조금 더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뭐 이외에도 뭐 다른 개정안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앞으로 이제 업데이트 내용, 패치 내용이 나와봐야 아니까 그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오늘은 개발자 노트 초월자 반 상향 관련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토리였습니다.